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한국의 현직 언론사 대표가 북한에서 내려온 명령을 받은 뒤 F-35A 스텔스기 도입 반대 투쟁을 벌인 정황이 경찰청 안보수사국에 포착돼 국정원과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역신문사 대표 A씨와 시민단체 출신 B씨 등 4명에게 북한의 문화교류국 공작원들이 접촉한 뒤에 그들이 북지령에 따라 우리 군의 F-35A 도입을 반대하는 활동을 벌인 혐의가 포착됐습니다. 그런데 수사당국의 수사를 받고 있는 이들이 지난 대선에서 문재인을 지지하는 운동을 했다는 사실이 파악돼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4일자 조선일보는 이 4명이 2017년 5월 대선 당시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당시 대선 후보의 선거대책위원회 특보단에 참여한 이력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충격적인 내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들은 2017년 5월 4일 충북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문재인 지지를 선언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더욱이 이들 일당은 수년간 국내 정치 제도권에 진입하기 위해 시도해온 충격적인 사실도 보도됐습니다. 이번 사건에 연루된 4명 중에 2명은 지자체 선거에 출마해 정계 진출을 시도한 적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4명 중에 1명은 4.13 총선 당시에 대전 대덕구 무소속 후보로도 출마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건에 연루된 4명은 지역의 민노총이나 노조에 몸담았던 적이 있는 자들입니다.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이들은 F-35A 도입 반대 투쟁 말고도 2018년 12월로 거론되던 김정은 답방 추진 활동, DMZ 평화 인간띠 활동 등의 활동을 벌였는데 이는 모두 북측 지령에 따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이 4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번 사건 관련한 글을 올렸습니다. 문재인 연루 의혹이 불거진 이 사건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간첩단이 문재인 특보단 일원이었고 지지 선언까지 했다는 사실이 놀랍다며 이번 사건의 충격적인 문제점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문재인 정부는 재난지원금 자금 마련을 위해 스텔스기 도입 예산을 감액했다는 사실을 지적하면서 정부의 국방예산 감액과 이번 간첩단 사건과의 관련성 여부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윤 전 총장은 이 정권 들어 권력형 주요 범죄 사건들이 빈발했으며 정권의 연장이나 보유에 방해되는 사건들 중에 정권의 방해로 제대로 수사되지 못하거나 흐지부지된 것들도 있다면서 지금 이 사건마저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이 같은 반응은 문재인을 포함해 지위 고하를 막론한 성역 없는 철저한 수사의 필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퇴임을 앞둔 문재인으로선 또 하나의 사건이 터짐으로써 불안에 떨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박지원과 국정원은 이들과 문재인의 지난 대선 운동 과정에서의 연계 의혹에 대해 국민 앞에 사실대로 공개해야 합니다. 이 문제는 감추려 든다고 해서 감춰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야당도 이미 내사에 착수했을 것이기 때문에 큰 파장이 불가피한 사안입니다. 현재 국가정보원장 신분인 박지원이 매우 수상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3일 열린 국회 정보위 회의에서 이달 둘째 주로 예정된 한미연합훈련을 연기해야 한다고 여야 정치권에 촉구했습니다. 국정원이 북한 꼭두각시처럼 놀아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박지원이 한미연합훈련 취소를 촉구하며 내세운 이유가 매우 수상합니다. 훈련을 취소하면 북한이 상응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북한 김정은이 성은을 베풀 것이란 의미로 북한 김씨왕조 독재체제의 대외 선동 선전술을 그대로 빼다 닮은 발언입니다. 김정은 지령을 떠받드는 모습과 다를 바 없습니다. 북한이 한국을 위해 조치를 취할 것이 뭐가 있나? 핵을 포기할 리가 없는 집단이고 결국 문재인이 간절히 바라고 있는 남북수교에 화답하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김여정이 담화에서 지금과 같은 중요한 반전의 시기에 라고 한 표현이 그것을 뒷받침합니다. 남북 이산가족 화상 상봉이 될 수도 있고 남북 정상회담 쇼가 될 수도 있을 것인데 김여정이 최근 담화에서 남북 정상회담 개최에 관해 언급을 했습니다. 그의 표현에 따르면 북남 수뇌부 회담은 성급한 얘기라고 했지만 회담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내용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박지원의 언행에서 더 수상한 것은 한미훈련을 취소하지 않을 경우 북이 도발할 것이라고 한 발언입니다. 북의 도발이 무서우니 한미 군사훈련을 취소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북의 협박을 한국에 전달하는 자가 문재인 정권의 국정원 원장으로 있는 것입니다. 북이 군사 도발하면 그보다 몇 배의 반격을 받게 될 것이라는 강력한 응징의 자세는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남북 통신선 재개통은 김정은이 먼저 제안한 것이었다는 그의 발언도 매우 수상하기 짝이 없습니다.
박지원의 발언은 김정은이 마치 경색된 남북 관계를 풀기 위해 선도적 조치를 취한 양 국민을 현혹시키는 발언입니다. 통신선 차단이나 현재의 남북 경색은 북한의 각종 도발이 원인입니다. 박지원의 발언은 선후가 180도 뒤바뀐 내용입니다. 북한 비핵화의 큰 그림을 위해 한미 훈련을 취소해야 한다는 발언도 했는데 이 발언 역시 북한이 그간 대외적으로 한반도 비핵화 대화를 내세우며 한미훈련 취소를 요구해온 것과 너무나 똑 닮았습니다. 이쯤 되면 박지원이 북의 지령을 받고 있다는 의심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회 정보위 내용 비공개를 야당이 요구했음에도 박지원이 이를 무시했습니다. 또 국회 정보위 소집을 요청한 것도 국회가 아니라 박지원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남한 사회를 교란시키려는 북의 의도에 놀아나는 행태고 김정은 지령을 공개하기 위해 혈안이 된 모습입니다. 북한이 북미 대화 재개 조건 중의 하나로 광물 수출 허용 등과 함께 고급 양주와 양복 등의 수입 허용을 요구한다고 언급한 것도 김정은의 지령을 대행하는 태도입니다. 이들 품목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대북 제재 대상이고 김정은의 북 간부와 상류층 통치 주요 수단 중의 하나입니다. 한미 훈련 관련해 북한의 지령을 수행하는 듯한 박지원의 수상한 행적에 대해서도 현 정권 임기 말 최대 스캔들이 될 가능성이 크고 따라서 정치권의 진상조사 노력과 검찰의 철저한 추가 수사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